어흥! 이 녀석들아, 머리들 조아려라. 동물의 왕 사자가 떴다. <laughs>
오자마자 캐릭터로 귀부심 키키키키키.
나당이 언니 hi. 초콜릿 감사합니다. 어, 씨, 수컷 사자다, 수컷 사자. 수컷 사자다. 뚠뚠, 뚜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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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 커플 댄스, 커플 댄스, oh yeah. 뚜뚠. 수사자다, 수사자. 요놈 잘생겼네. 더. 하. 허. <laughs> 하냐. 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헤매는 하이에나를 본 일인가. 나는 하이에나가 아니라 사자이고 싶다. <laughs> 여보! 여보! 오늘은 먹잇감이 많이 없구려. 오늘은 먹잇감이 많이 없구려. 여보! 여보, 아주 가뭄인 꾸려. 오케이! 시작이다! 이번, 이번 판 무조건 일 등 한다는 마인드. 이번 판 무조건 일 등 할게요. 오케이. 무조건 일 등 한다. <clears throat> 개당 미션 걸어주, 걸어주시, 걸어주시면 빵킬 할지도 모릅니다. 일단 지금 그 여기 라이온킹 자리 가가지고 라이온킹 자리 가서 어흥 하면 백 개 주신다고 했거든요. 사자 한 마리당 백 개요. 근데 사자, 오케이. 사자 옷 입은 애들 지금 없을 텐데 아무도. 어, 그 버그 있어가지고. 누구세요? 여보! 여보야? 아씨, 아니네.
우리 해솔은 해보임.
<laughs> 어흥! 이 녀석들아, 머리들 조아려라. 동물의 왕 사자가 떴다. 어흥! 머리를 조아리거라. 아이템을 가져오거라. 그럼 봐주겠다. 오케이, 백 개. 오케이, 백 점. <clears throat>
우리 귤 겨울삼촌님이 별풍선 열 개 나있다 감사해요.
아, 뚝배기.
헤아야 오늘 컨디션 어떠누?
오늘 중, 중, 중상?
왜냐면 어제 곱창을 먹었기 때문에. 오케이, 갑바. 와, 근데 애들이 또 이게 또 사람 심리적으로 생각을 해보면, 와, 사람이 이만큼밖에 없네? 보급 가면 아무도 없겠다. 이러고 또 보급 가다 뒤지는 거야. 한 명 죽었다. 한 명 죽었어. 탑텐 미션 없나요? <laughs> 탑텐시 백 개요?
우리 귤 겨울삼촌님이 별풍선
에? 에이, 설마 탑텐 하겠지, 설마. 한 명만 죽으면 되는데. 처음 들어보는데? Nice top ten! Nice! 일단은 차 타고 배 타고 들어가는 것도, 아, 깜짝이야. 아씨, 깜짝이야. 아씨, 야, 놀래라. 제발 일 등하게 해주소서, 사자의 신이시여. 일 등하게 해주소서, 사자의 신이여. 우디 일 등하게 해주소서. 비나이다, 비나이다. 간절히 비나이다. 오케이, 이제 일 등 할 수 있어. 사자의 신이 나와 함께 할 거야. 개 놀랬네, 저 머리 보고.
구상 하나 받쳐야지.
안 돼. 그건 안 돼. 먹을 걸 양보할 순 없지.
조사는 네 얼굴 보고 해야 하는 거 아니냐 키키키.
<laughs> 시끄러! 하오잉. 누군가는 보급을 먹으러 가겠군. <clears throat> 아니야, 지금 가야겠다. <clears throat> 대치 중인가? 제 삼뚜껑이다. 개슈트. 일단 바퀴나 깨버려야지. 보급 먹은다. 쟤 왠지 보급 헌터 같거든? 왠지 보급 헌터 같아. <clears throat> 총도 막 두 자루 다 보급총 들고. 야, 잠시만. 와, 씨, 깜짝이야. 나 핵인 줄 알았네. 오토바이였고. 아이씨, 어제 빨리 뛰어온 줄 알았잖아. 왜 안 부서져? 아, 요요, 이거 왜 이래, 이거, 이거.
세 명 남았다. <clears throat> 그러면 지금 여기 하나하고 아까 그 길리 슈트 하나랑 라스트 하나라는 건데 걔 오토바이거든, 일본? 걸어서 쓰려나? <coughs> 길리 슈트는 어떻게 들어올려? 아, 근데 하필 안개맵인데 길리까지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이겠다. 아, 이럴 때 길리 슈트가 있어야 되는데. 조용한 놈. 싸늘하다. 아, 서클 보소. 하나 그럼 길리 슈트 여기 있겠고 하나는 일로 건너오겠네, 아래로. 음, 철창에 붙어있을 거야, 아마. 건너오지 않았을 거고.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아? 경비소 같은데? 천천히 줄어들 때 들어가야겠다. 둘이 싸워라. 뭔 말할? 건너올라 그런다, 지금. 일단 길리는 가면 쟤한테 어그로 끌렸겠다. 야, 이거 소리가 이상하게 들리네? 뒤에 있는 소리가 좀 이상하게 들리는데요? 오케이, 바위 걸쳤다. 하나 무조건 일, 일 번 근처일 텐데. 헤이, 쏘칼 봐. 둘이 싸울 때 뭐 해야 된다. 뭐가 쪽에 있, 있으려나? 하나 길리란 말이야. 끝났다, 이거. 아, 내 쪽으로 튀었어야 됐는데, 이거. 아, 내 쪽으로 너무 좀 가까이. 하나는 저 오른쪽 남아야 될 텐데. 나이스, 오른쪽 죽었다.
나이스! 미션 성공! <laughs> 나이스! 미션 성공! 열두 명 중에 일 등! 나이타! 치킨 먹어버렸잖아. 이 엘리트들만 모아놓은 열두 명 중에 내가 일 등을 해버렸단 말이야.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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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우리 해솔야.